이천이십사 년 첫눈이 내리고 있네요. 낭만 있는 오늘 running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이, 좋다. 이번 주 궂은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웬만하면 휴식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해오던 게 있어서 그냥 쭉 하는 건데 쉴 수 있으면 쉬는 게 더 좋아 보이는 오늘 하루입니다. 바람이 불어가지고 눈이 정말 빠르게 흘러가고 있어요. 작심하루. 오, 오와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칠일 수요일 첫눈이 내리는 running을 하러 나왔습니다. 와, 바람이 무지막지하게 부네요. 그래서 눈이 약간 야, 우박 같은 느낌도 있어서 살짝 따갑기까지 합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지금 현재 여섯 시 반 정도 됐는데요. 아직도 해가 안 뜨고 밤입니다, 밤. 그래서 빨리 해가 떴으면 하는데, 이렇게 주로가 불편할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cadence 훈련한다 생각하고 나오긴 합니다. 다리를 길게 길게 뻗, 뻗다가 보면 미끄러지면 정말 위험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총총걸음으로 그냥 오늘 같은 날 천천히 달리되 cadence 훈련을 하자 라는 생각으로 나오면 그래도 총총총총 구르는 소리가 또 하루를 신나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도로가 위험할 때는 여러분들께서도 조심하시고 하체 힘 빡 주시고 조깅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원래 오늘의 훈련은 사 킬로미터는 육백십 스피드로 조깅을 하다가 일 킬로미터는 질주를 하려고 했는데요. 아쉽게도 눈도 왔고 땅도 질퍽질퍽해서 잘됐다. 오늘은 조금 구경하면서 지나가자 생각으로 조깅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조깅이랑 running 그 사이 경계선에 지금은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몸에 스피드를 붙여보고자 스케줄을 짜놓고 훈련을 하는데, 기회가 되면 제가 훈련 스케줄을 정리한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 아, 이땐 이렇게 하면 좋겠고 이땐 이렇게 하면 좋겠다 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추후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running을 마쳤습니다. 아, 나름 주루는 좋지 않았지만 나름 낭만 있게 running을 한 것 같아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